지금부터 이제 13장 10번째 이론 내용인데요. 지구의 내부에서의 중력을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균일한 지구라고 볼게요. 그러니까 밀도가 균일하다고 볼게요. 그랬을 때의 중력을 구하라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구의 밀도를 로라고 보게 되면 지구의 이제 반지름을 R이라고 놓고요. 질량 중심에서부터의 R, 질량을 M이라고 놓으면 밀도는 3분의 4파이 R의 세제곱분의 질량 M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요 질량 중심에서 R만큼 떨어진 곳에 질량 M인 물체가 있다고 볼게요. 그때 작용하는 중력은 어떻게 됩니까? 그 크기는 F는 R제곱분의 중력상수에다가 M 곱하기 MI 이렇게 되겠죠. 여기죠. 여기 MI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 MINS라고 했는데 요 안에서의 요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앞에서 공부했잖아요. 요거 잠깐 언급하면 균일한 구껍질에서 외부에 요 질량 M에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됩니까? 중력은 얘는 그렇죠. 요 F는 R제곱분의 거리가 R이라, 요 거리를 R이라고 놓는다면 R제곱분의 G M M 이렇게 나왔잖아요. 요 질량 중심에 이 구껍질의 질량 중심에 요만큼 되어 있다고 본다면, 그렇죠? 그렇다면 구껍질이니까 만약에 이게 구가 단순히 그냥 껍질이 아니라 속이 꽉 찬 볼이라고 본다면 그 볼이 여기 다 모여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질량 M에. 그래서 얘에 작용하는 질량 M 이렇게 우리는 중력이 작용한다고 볼 수 있어. 이거 앞에서 공부했어요. 근데 우리가 또 어떤 걸 공부했냐면 이번에는 외부가 아닌 내부에 있는 경우, 내부에 있는 경우에는 요 구껍질이 요 M에 작용하는 중력은 제로이다라는 걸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장 맥시멈일 때는 어떤 거라는 게 여기 정확히 구껍질 표면에 있을 경우에는 그때가 맥시멈이 되겠죠. 중력이 여기까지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R 위치에서의 중력을 구한다는 것은 요 R만큼 떨어진 위치의 중력은 뭡니까? 그렇죠. R제곱분의 GM MI 될 거예요. 이 MI라는 것은 껍질이 아니라 이 내부의 볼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R제곱분의 GM이 될 거고, 요 질량 MI는 어떻게 구하면 돼? 그렇죠. 부피에다가 밀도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부피에다 밀도를 곱해줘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결국에 얘를 뭐 벡터로 다시 표시하면은 R 위치에 작용하는 중력 F는 요쪽 방향을 양이라고 볼게요. 여기 기준점이라고 놓고 얘를 R 해타라고 보겠습니다. 단위 벡터. 그러면 이때 K 값은 얘가 이제 상수, 얘는 상수니까요. KR의 R 해타죠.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바로 이제 후크의 법칙입니다. 즉 용수철이란 말이야. 탄성 운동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중심에 가까워질수록 중력은 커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중심에서만 중력이 뭐가 돼요? 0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여기를 지나서 만약에 북극 남극이라고 한다면 다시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다시 중력은 커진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기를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왔다 갔다. 즉 용수철 진자 운동을 한다는 거예요. 단진자 운동을, 용수철 운동을 한다는 겁니다. 가장 이상적인 경우에는. 근데 이번에는 균일하지 않은 지구 내부에서의 중력, 균일하지 않은 지구 내부에서 중력을 볼게요. 오른쪽 그래프를 보게 되면
해당하는 앱을 찾을 수가 없어요. 다음 하셔야 합니다.
맨틀, 외핵, 내핵, 즉 안으로 가면 갈수록 밀도는 증가하게 되죠. 밀도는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아까 말했지만 R 위치에서 질량 M에 작용하는 중력은 이렇게 돼요. 그지? 근데 이 MI가 균일하지 않다고 본다면 밀도가 R에 따라서 달라지잖아. 그지? 그래서 로우라고 놓고 그때 MI는 이때 부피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결국에 F는, 즉 중력은 요만큼의 상수에다가 rho R을 곱해준 거니까 벡터로 표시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즉 뭐에 의존한다는 거예요? 밀도랑 반지름의 길이의 곱에 비례한다는 겁니다. 아, 이거 정확히 그러면 마이너스를 붙여야겠죠. 마이너스를. 그럼 한번 보자고요. 한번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볼게요. rho R만 계산해주면 되니까 이 두 개의 곱이야. 요거를 먼저 한번 이거를 지우고 이렇게 표시를 해볼까요? 정확히 가운데 이렇게 여기가 그러면 3, 요거는 뭐 어차피 3이니까 요거는 여기로 가운데 이렇게 한번 표시해 볼게요. 여기가 7이죠. 여기는 9입니다. 이렇게 표시하고요. 여기는 11이에요. 그죠? 11, 뭐 13, 뭐 요까지만 할게요. 그럼 6일 때 대략적으로 얼마입니까? 6일 때 요 rho R의 값, 이건 이제 지금부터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요 값이 얼마야 대략적으로? 6 곱하기 3이니까 대략적으로 6, 아니 더 가야겠네. 미안합니다. 여기죠. 여기에요. 여기. 그럼 rho R의 값은 뭐가 됩니까? rho R의 값은 6 곱하기 한 3.5 정도 되겠다. 그지? 3.5. 6 곱하기 3.5니까 얘 한번 계산해 볼게요. 6 곱하기 3.5는 21. 대략적으로 얘가 21이 된다는 거야. 그럼 5일 때, 요거일 때 한번 계산해 볼까요? 요거일 때는 대략적으로 한 요 위치에 있으니까 5.5라고 볼게요. 그러니까 얘가 한 5.5. 그래서 얘는 값은 5.5 곱하기 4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5.5 곱하기 4 해보면 대략 20이야. 이 말은 뭔 말이야? 요 구간에선 최소한 뭐 한다는 거예요? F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5일 때 요걸 계산해 볼까요? 요 값? 5일 때 대략적으로 요 값은 뭐가 나올까요? 한 4.
5, 4.4 정도 되겠다. 그죠? 그러면 얘는 5 곱하기 4.4 정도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 5 곱하기 4.4 이렇게 되니까 대략적으로 한 22 정도 된다는 거야. 22. 그러니까 얘도 거의 비슷하게 가요. 그러니까 얘가 뭐 정확히 최대값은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의 최대값이 나온다는 거야. 힘이 최대가 되는데. 근데 요거일 때 계산해 볼까요? 4일 때 여기는 5라고 본다면 얘는 뭐가 돼요? 4 곱하기 5니까 20이 돼요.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이제 슬슬 힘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여기 어느 구간에서 맥시멈 값이 나온다는 거야. 힘의 맥시멈 값. 색깔을 바꿔보면 여기 어느 구간에서는 작용하는 힘의 맥시멈이 되는 거죠. 맥시멈이 어디 존재한다는 거겠죠. 힘이. 그러다가 이제 뭐죠? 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떻게 된다? 작아진다. 힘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됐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밀도에 따라, 밀도랑 그 뭐죠? 길이, 그 거리에 따라 중력이 처음에는 어떻게 된다? 조금씩 증가하다가 최대치가 있을 거예요. 힘이. 그러다가 이제 내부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뭐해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F의 값이 작아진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0, 질량 중심에 도달하는 위치에서 정확히 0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고생했습니다. 이상으로.